안녕하세요. 지윤타샤TV 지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화분을 주물떡 거리다가요. <laughs> 하우스 안에 화분에 심어져 있던 용월이, 분홍 용월을 이제 남은 겨울 동안에 따뜻한 보일러실에서 좀 웃자라게 좀 키워보려고요. 아니, 얘가 지금 요 아이들인데 자라지를 못하고 있었어요. 목대만 이렇게 굵고, 그리고 그런데다가 하우스 안에 있으니까 더더욱이 자라지를 못해서, 그리고 물만 이렇게 들어갖고 있습니다. 그래갖고 얘네들을 좀 키우려고 하우스, 저기 보일러실에다 옮겨갖고 분갈이를 해서 좀 키워서 봄에 노지로 내보낼까 합니다. 그래서 마사를, 굵은 마사를 넣고요. 소진 마사를 좀 넣고, 요거는 밑에 구멍이 없는 깡통인데 그냥 심을 거예요. 그리고 흙은 여기 배양토, 요 배양토에다가 상토를 아주 많이 섞어서 이제 쑥쑥 자라게 하려고 배양토는 조금만 하고요. 상토를 많이, 배양토를 밑으로 깔고요. 이거 상토 많이 섞인 흙을 위로 넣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또 여기다가 황사에다 입을 좀 얘네들은 속에 파묻혀도 지네가 살고 싶으면 나오겠죠? <laughs> 살고 싶으면 나올 거야. 올라올 것이에요. 이렇게 하고 얘네들이 그동안에 물을 하나도 못 먹어서 이제 얘네들이 다 퍼랭이가 될 거예요. 퍼랭이. <laughs> 자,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. 너무 자라지 못하고 있어서 안쓰러워서 그냥 자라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봄에 다시 노지로 나가서 달달달 구워놓으면 되니까. 자, 이 화분은 야생화 화분이에요. 뭐 찍고 붙였다가 뭐 난리 부르스를 친, 덕지덕지 붙였다가 뭐 다시 띄었다가 뭐 난리 부르스를 친 화분이랍니다. 밑에 바닥에 받침대는 이런 모양이고요. 이렇게 제가 만든 나뭇잎 도장도 이렇게 찍어서 붙여놓고, 요거는 야생화 화분이에요. 그러니까 야생화 풍로초 같은 거 <laughs> 제가 풍로초를 너무 좋아해서 풍로초나 뭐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심을 수 있는 풍로초, 여기다 깽깽이 풀을 심어도 너무 이쁠 것 같기도 하고, 뭐 하늘바람꽃 뭐 이런 거, 이런 식으로, 아니면 작은 꿩의 다리, 미니 꿩의 다리 같은 그런 종류를 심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또 난리 브루스를 치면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가 앞모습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